귀를 기울이면의 배경지가 된 세이세키 사쿠라 가오카역에 왔습니다. 이름이 조금 길죠? 서쪽 출구로 나와서 옆으로 조금만 걸으면 산책맵이랑 우체통이 하나 있어요. 진짜 우체통은 아니고 안에 자세히 보면 귀를 기울이면의 캐릭터들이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여기 바론이 집을 지키고 있고요. 반대편에는 지구옥에 있던 시계 속 공주 피규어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계단이 있는데 쭉 걸어 올라보면 마트가 하나 보이거든요. 그 마트 안에서 산책하면서 도장을 모을 수 있는 지도를 get할 수 있습니다. 한 장 꺼내주고 첫 번째 도장을 찍어줄게요. 뒤를 한번 돌아보면 게이오 간판이 보이고요. 또 길을 따라 쭉 걷다 보면은 패밀리마트가 나오는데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스탬프 랠리의 장소입니다. 안 날아가게 잘 붙잡고 도장을 또 꾹 찍어줍니다. 날씨가 진짜 화창해 보이죠? 바람은 또 엄청 부는데 더워가지고 혼자 씩씩거리면서 열심히 걸었습니다. 오른쪽을 한번 봐주면 저 멀리 아까 봤던 게이오 간판이 보이거든요. 실눈 뜨고 잘 보면 보입니다. 그리고 경사를 따라서 걷고 또 걷습니다. 정말 땀으로 샤워한 날이었어요. 경사를 잘 걷다 보면 계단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열심히 계단을 올라갑니다. 마지막 계단을 올라서 왼쪽으로 꺾으면은 바로 미니미야 신사가 나오거든요. 여기가 바로 시즈쿠의 친구가 갑자기 시즈쿠에게 고백 공격을 했던 그곳입니다. 아담하죠. 주택가에 있는 진짜 작은 신사라서 잠깐 쉬어주기 좋았어요. 아무도 없어서 저 혼자 차지했답니다. 앉아서 좀 쉬다가 다시 출발할게요. 여기 동네 사람들은 다 체력이 좋아야 살아남을 것 같아요.
길을 따라서 쭉 걷다 보면은 드디어 평지스러운 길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그럼 이제 거의 도착한 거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지브리스러운 우체국을 지나서 드디어 꼬린 지점입니다. 저기 노아라는 빵집이 있는데 되게 기대했었거든요. 근데 쉬는 날인 거죠. 그래서 포기하고 옆에 있던 가게 앞에 스탬프가 놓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스탬프도 찍어줍니다. 아직 한 끼도 안 먹어서 일단 수분이라도 보충을 해줄게요. 기차입니다. 근처에 앉아서 쉴 데가 없어가지고 버스 정류장에서 쉬었어요. 여기서 다시 걸어서 내려갈까 아니면 버스를 기다릴까 굉장히 고민하는데 또 버스 시간 볼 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계속 멍 때리다가 지나가는 차 구경하고 그냥 생각을 조금 비우다 갑자기 버스를 탔습니다. 너무 쾌적하네요. 여러분 혹시 여름에 오신다면은 올라올 때는 버스 타고 내려갈 때는 걸어 내려가시는 거 추천할게요. 그리고 시즈쿠 등굣길이었던 다리가 신경 쓰여서 와봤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끝! 또 뭘 좀 먹고 싶어서 고민하다가 느낌 있는 카페가 있어서 들어와 봤어요. 굉장히 저 오픈형의 단골분들이 웅성거리는 느낌이 있어서 조용히 케이크랑 홍차 시켜서 먹고 오늘의 케이크인 라임 케이크와 그냥 홍차입니다. 이런 느낌? 돌아가려 하는데 주인 아주머니가 말 걸어주셔서 이때다 싶어서 벽에 인테리어 좀 여쭤봤거든요. 근데 저게 성냥 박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붙인 게 아니라 하나하나 퍼즐처럼 꼽혀 있던 거예요. 신기하죠?
かわいいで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ペコちゃん。
あ、ペコちゃん知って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来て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외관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엄청 진이 빠진 상태라서 집에 돌아갈까 하다가 또 뭐 좀 먹고 싶어가지고 교자집에 들어왔어요. 요즘에 튀김 음식을 절제하고 있는 터라서 물만두 시키고 또 가지볶음이랑 맥주 시켜서 먹었습니다. 된장 베이스의 가지볶음이었고 물만두는 그냥 물만두였어요. 맥주가 정말 최고였어요. 그리고 이 게이오성까지가 성지순례의 마무리입니다.
그리고 가라오케입니다. 뭔가 휴일을 충실하게 보내고 싶은 욕심이 올라와서 조금 무리한 것 같아요.
違う。
違う。
なんかお腹きつい人になって。
違う。
すごいじゃん。見えない。すごい。かわいい。もう立てるよ。つけられるよ。